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레드베리 어, 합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어, 잎장이 잔잔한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묵어지면은 달달 구워졌을 때는 완전 산딸기처럼 빨갛게 익어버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엄청 예쁜데, 네, 오늘은 그 이거 이제, 어, 여기 있는 화분에다가 나중에 빨간색이 돼도 이거는 이제 그 색상이 화분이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할지, 요거는 우암도의 화분인데 여기다가 하는 게 나을까요? 동그랗게 어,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 다이소에서 이번에 득템한 깔망이고요. 어, 살짝 깔아주고 밀리지 않으니까 이대로 깔아주고요. 여기에 음, 배수층을 이 정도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음, 베리가, 레드베리가 굉장히 번식을 잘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식재를 해볼 건데, 뿌리 정리나 이렇게 하엽 정리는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댕강 잘라주고요. 이렇게 잔뿌리 떨어지는 거는 이렇게 떨, 어, 훑어주고 이 정도 해주고요. 음, 떨어지는 잎장들은 위에다가 살살 뿌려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밑에 거는 통풍을 위해서 조금 떼겠습니다. 일부러 조금 떼고요. 이렇게 해서 심어주겠습니다. 밑에다가 살짝만 깔아주고요. 어, 화분이 앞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심어주겠습니다.
어, 이런 종류는, 어, 한꺼번에 손으로 잡고 심는 것보다는 제가 심어본 결과 조금만 밑에 거 따줄게요. 그냥 흙으로 들어가는 부분 어차피 하엽으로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어, 사선으로 이렇게 놓고요. 뿌리를 심어주고요. 어, 수형을 조금 생각해 가면서 이런 부분이 이제 밖으로 나가면 이쁘겠죠? 안쪽으로는 이런 부분이 오고요. 어, 이 부분도 반대로 이렇게 어, 별로 상관은 없었네요. 그 정도로 해주고요. 그리고 이것도 뿌리가 좀 묻히도록 해주고요. 복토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있는 아이들 잎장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잘 그 또, 어, 활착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복토는 하지 않고요. 또 나중에 이쪽에 그 정리해 놓은 박스 안에 거기 있는 아, 잎장들도 나중에 식재를 해줘야 되니까 이거 하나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만 이렇게 해서 자리 정리를 좀 해주고요. 오늘 좀 말이 되게 없죠. 제가 코도 맹맹하고 뭔가를 집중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상태로 해주고 여기에 이제 약간의 모자라는 흙만 채워주고요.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잔잔한 베리 종류가 잘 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또 워낙 예쁘니까 이렇게 식재를 또 해보는데 이 아이들은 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잠깐 요거 시간이 걸리고 건불 같은 거 좀 골라내고 잎장을 약간 골라놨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한 여름쯤 무성해지겠죠? 아주 꼬물이들이 바글바글 나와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내년에는 조금 커다란 화분에 장독 그 항아리 뚜껑 그만한 화분에 옮겨줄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어, 거의 다 골라줬어요. 하나도 안 남았네요. 이렇게 해서 레드베리 합식을 해봤고요. 여기 이제, 어, 복토는 하지 않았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이, 어, 입장을 좀 빨리 내주기를 바라고요. 어, 그 물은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소주잔으로 약 반잔 정도 가장자리에만 살짝 뿌려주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